남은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이름이 있습니다. 사회를 맡은 조문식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행사 중에 항상 드리는 말씀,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서 여러분 핸드폰은 진동으로 내지는 잠시 꺼두셔도 됩니다. 잠시 예, 꺼두셔도 됩니다. 네. 됐습니까? 네. 먼저 네. 네, 우리 구범림 회장님, 정동식 회장님 같이 오셨습니다. 오늘 개막식
아, 그럼 지금부터 제십이 회 인천 지역 상품 전시회 개막을 선포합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얘기를 때문에 올라오자마자 머리를 숙였는데 오늘 좀 많이 버벅된 부분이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인천에서 십칠 개 시도 중 지금 제일 먼저 스타트를 끊는 지역 박람회거든요. 그리고 또 서구가 이제 신도시 중에서 지금 육십만 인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직 퇴근 시간 전이라 좀 약간 한산한 것 같은데 어 퇴근 시간이 지나면 사람이 굉장히 많이 올 것 같습니다. 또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또 우리 김교흥 국회의원님 뭐 서구를 위해서 항상 열심히 일해주시는 뭐 빠지지 않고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정승현 우리 시당위원장님 또 저 행사에 항상 빠지지 않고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또 윤상현 국회의원님은 또 미추홀구에서 어, 저 지역구거든요. 어, 사선 국회의원인데 또 아까 먼저 오셔서 삼십 분 동안 또 현장 도시고선 축하드리고선 가셨습니다. 또 시, 시에서 또 우리 유정복 시장님이 오셔야 되는데 뭐 지금 시장님께서 인천 발전을 위해서 어, 뭐 재외동포청 유치다, 뭐 지금 에이펙 정상회담 유치다, 뭐 굉장히 많이 하시다 보니 또 바쁘셔서 못 오셔서 또 우리 이남주 국장님 오셔서 감사합니다. 또 시의회에서 우리 박창호 우리 산업위원회 의원님, 또, 어, 우리 임춘원 교육위원회 의원님, 또 김유곤, 김유곤 우리 인천시의회 의원님, 또 우리 한승일
회장님, 그리고 우리 자문위원이신 조영식 회장님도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저희들은 항상 우리 대한민국의 전통시장 권익보호나 또 경제적인 모든 부분을 위해서.
축하드립니다. 네, 네, 작전시장 이옥성님, 네, 표창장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용남시장의 전윤상님 표창장 이하 내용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선바위시장 김말만님, 네, 표창장, 네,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차렷 경례, 그 다음에 네, 뒤로 돌아시고 차렷, 네, 경례 인사하시고, 그 다음에 네, 많이 해주시고, 네, 그렇기 때문에 네, 뒤로 돌아주셔서 네, 뒤돌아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차렷 경례 인사하시고, 자, 강화풍물시장 안대영님 어디 계십니까? 네, 먼저 계십니다. 자, 표창장. 귀하께서는 평소 지역사회 발전을 위하여 헌신적으로 노력을 하였을 뿐만 아니라 시장 경영화 현대화 등을 통하여 고객 만족 서비스와 전통시장 활성화에 기여한 공익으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일일 인천광역시장 유정복 시장님을 대신해서 인천광역시 이남주 미래산업국장님께서 해주셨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우리 국장님은 인상이 참 좋으세요. 진짜 인상이 너무 좋으시다. 진짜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개성시장 서치현님, 네.